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등사기라고 아십니까? 등사기. 음, 예전에 쓰던 프린터가 이렇게 나오기 이전에 프린터의 역할을 했었던 그러한 인쇄 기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 등사할 때 등자가 바로 무언가 베끼는 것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베끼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무언가 손으로 드는 것을 표현한 들다 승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자, 들다 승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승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베끼다 등이니까 그 음이 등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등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는 초성 시옷이 디귿으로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진 글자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손으로 무언가를 드는 것을 표현한 들다 승이라는 글자고, 그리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바로 말씀을 가리키는 말씀언이라는 글자입니다. 말씀언. 자, 말씀이라는 것은 말의 높임말을 말씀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그 말의 높임말인 말씀을 가리키는 말씀언이라고 하는 그런 부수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베끼다 등이라는 이 글자는 들다 승이라는 글자와 말씀언이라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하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자, 손으로 뭔가를 드는 것을 표현한 글자와 말씀을 가리키는 글자와 결합해서 베끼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예요. 무언가 드는 것과 말씀이 결합해서 베끼다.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이 글자의 윗부분에서 말하는 이 들다 승이라는 글자는 손에 잔을 드는 겁니다. 잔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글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전에 있었던 그러한 이기다 승이라는 글자를 한번 영상을 보시고 오신다라면 아주 많은 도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 글자는 손에 잔을 들어 올리는 것을 표현한 글자인데, 여기서는 잔을 들어 올리듯이 무언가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거. 올리는 뜻으로 결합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뭔가를 올려, 올려놨는데 뭘 올려놨냐? 바로 가르침이나 어떠한 말씀을 올려놓은 거예요. 그 말씀을 어디다 올려놨냐면 바로 종이 위에다 올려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말이나 말씀을 종이 위에 올려놓고 그 내용을 베끼다는 뜻이에요. 이게 베끼다는 게. 아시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인쇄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떠한 말씀이나 말을 그대로 종이에 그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적어놨겠죠. 바로 그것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니면 어떠한 원본이 있으면 그 원본을 보존하기 위해서 복사본을 만들잖아요. 그 복사본을 만들 때 원본을 놓고 원본에 있는 그 글자들, 그 말씀, 그 중심 의미들을 바로 그대로 어, 종이 위에 적, 적는 거죠. 베끼는 거. 바로 그렇게 옮겨 적거나 말씀을 적는 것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떠한 쓰기 연습을 하시거나 아니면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필기를 하는 그러한 경험을 하실 때마다 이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이 글자는 음, 등본할 때 등본에서의 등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등사라고 할 때 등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책의 내용을 그대로 옮겨 적거나 말씀을 받아 적을 때마다 이 글자, 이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베끼다, 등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